아, 이 갑질 수괴 프레임이 강력하게 지금 걸리고 있습니다.
네. 뭐냐면
이게 제가 목 디스크가 엄청나게 심하게 걸린 적이 있었어요.
아, 그럴 때 있었죠.
예, 그 진짜 고통이 어마어마했던 적이 있습니다.
예.
그때 제가 그 명민준이랑 얘네들을 불러가지고
어어어. 음.
수건을 개기한 적이 있어요.
당사자인 명민준 씨께 <laughs> 직접 물었고 명민준 씨가 답을 했는데 정말 그때 최욱 씨가 움직임이 아예 안 됐잖아요.
<laughs> 제가 명민준, 네, 네, 아 했어요. 움직이지 못했어요. 아예 그냥 어 자발이야.
자발적으로 갔다. 명민준 씨의 전언은 아, 정말 도와드리기 위해 그래도 집 좀, 왜냐면 생활이 안 되니까 수건도 좀 개고했는데 최욱 씨가 목 이 상태로 그 개고 있는 명민준 씨한테 어 민준아, 야 이 새끼야 너 수건 왜 그따위로 개냐고.
어, 자발이야. 어, 아예 안 됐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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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 맞아.
<laughs>
네.
네.
제가 아파서 매불쇼를 진행을 못하면 걔네들이 일자리가 지금 날아가는 상황이었습니다.
맞아. 네, 핵심입니다.
그래서 애들이 이제 자발로 나는 정말 불편하다, 맞지?
네. 예, 맞아.
아, 막
수건 각 잡으라는 얘기를 들었던 명민준, 명민준 씨가 그 이후에 잘리지 않아.
네. <laughs> 이 검사들은 이게 문제예요.
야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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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답 내려놓고 수사를 하는.
이 검사들 이게 문제입니다. 아, 와, 이 표적수사 이게 문제예요.
예. 와. 와.
검찰 개혁 있어야 됩니다.
아, 요 표정으로 몰고 가면 명민준도 헷갈리거든.
맞아, 맞아, 맞아요.
어, 이거 무서운 거예요. <laughs>
아,
예, 아니라는 거.
자, 어제 아닙니다.
네.
전혀 사.